안녕하세요, 다현이에요. 오늘 손질건조 이거를 구매했어요. 짜잔, 두 개나. 이거 무인편의점에서, 저희 동네 무인편의점에서 천 원밖에 안 해요. 되게 싸죠? 먹어볼게요. 뭐부터 먹을까요? 한 개만 먹고 이 편에서 다 먹어볼게요. 음, 코카콜라 할게요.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딩동딩동. 이거 나왔어요. 이거 집어넣을게요. 음, 아, 왔어요! 먹어볼게요. 수도권. 근데 이거 빨간색 안 들어있으면 어떡하지? 유튜브 보니까 이거 이게 없대요, 막. 잠깐만. 아빠, 나 물 좀 줘!
어.
짜잔. 속에는 이 층 침대예요, 여기가. 일 층도 해줄게요.
어.
고마워.
틀리지 마.
잠깐만 기다리세요. 짠. 다시 왔습니다. 물을 먹고 시작할게요. 아빠도 와봐. 내가 아빠도 줄게. 짜잔. 이거 아빠를 줄 건데. 들어보세요.
여러분, 저는 이걸 먹고 똥 싸러 갈 거예요.
에이에스엠알 해야 되니까 먹어봐.
음! 메론, 메론 향이야.
너 소리 좋았어. 이제 물을 먹어줄게요, 아빠 대신. <laughs> 가는 김에 쓰레기도 가져와.
아빠 대신 왜 그래?
자, 그럼 나 물 마실 때까지 기다려. 응.
물고기 더 거기. 아빠 화장실 갈 거야.
아, 이거 가져가! 아, 몰라요, 여러분. 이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핸드크림은 이렇게 두 종류가 있고요. 이렇게 다이소에서 얼마 안 하는
앉아 있기 힘들어.
에이에스엠알 하겠죠. 그리고 저 새로 산 인덱스가 있는데 인덱스 보여드릴게요. 저 인덱스 새로 샀는데 되게 예뻐요. 아니 어쨌든 되게 휴대용 편해요. 음, 요거는 원래 있던 다이소 거. 이렇게 서비스 주시는 아주 착한. 자, 제가 대충 보여드릴게요. 요거예요. 보시면 지금 이게 투명인데 되게 얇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떼었어야 돼요. 되게 끈적임이 별로 없고 되게 이게 뗄 때 소리도 좋고 약간 되게 편해요. 저는 이걸 어디서 샀냐 하면 인터넷에서 샀어요. 약간 밑에는 불투명하긴 하지만 아주 좋은 거예요. 저는 짜잔. 그 다음에 보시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포장하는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 이제 닫고 제가 좋아하는 탑로더 통! 짜자잔짜잔 탑로더들이 있습니다. 대왕 팝잇이랑 완전 큰 포카 포장한 게 있고요. 너무 예쁘죠? 포카가 있는데 그리고 저희는 휴대용 선풍기가 있어요. 요거 이렇게 버튼 있고 휴대용 선풍기 이런 사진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어, 여기 보시면 여기 있는데. 잠깐만요. 여기 앉았어요. 저. 나나나나. 어, 흔들려, 흔들, 흔들. 밑에 보시면 바로 이런 게 있습니다. 나나나나. 바로 커튼 뒤에 숨기 좋고요. 이렇게 다리 모으고 이렇게 숨으면 못 찾아요, 아무도. 자, 이제 넘어갈 때는 이 층 침대 손잡이를 잡고 넘어가면 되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하는 친구들은 구독 꼭, 좋아요 꼭, 알림 설정까지. 그럼 안녕. 다음에 봐요. 라이라. 아니야, 아직 안 끝낼래. 나 그냥. 나를 쫓아줘. 이게 벌어졌어.